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말 봄이 왔는지 벚꽃이 많이 폈네요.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어요. 이제 갑자기 추워지고 갑자기 더워지고. 오늘은 주민센터에서 반찬 나눔을 한다고 오늘 1시 반 정도에 수령해 가지고 가라고 연락이 왔네요. 그래서 한번 지금 가보고 있는 중입니다. 정말 신기하게도 이쁘네요. 겨울이 지나고. 매달 둘째 주 화요일 날 연락을 해주는데 이번 주에 지난달에는 연락이 없었어요. 그리고 이번 달에는 연락이 만약에 안 됐다 그러면 다시 연락을 해주는데 이상하게 연락이 안 될 것 같아요. 이번 달에는 연락이 왔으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밑반찬은 받아왔습니다. 집에 가서 한번 보고 확인하겠습니다.